시작하겠어. 헤어스타일 오케이.
그럼 너가 이제 태양이 꾸며주면 되겠다.
교복 오케이.
그지?
오늘도 완벽한 내 얼굴.
성형 오케이.
<laughs> 뭐 대회 준비야?
네. 저는 형, 저는 1등 할 거예요, 1등.
뭔 대회인데?
생활체육대회.
아마추어?
응.
응은 반말이고.
예.
<laughs> 좋아, 예, 재원이가 해주는 거야?
응.
오케이, 스파링 상대 레디 액션!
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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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피해, 잘 피해, 오! 오, 오, 더 파이팅!
뭐였지 그거? 뎀프시 롤인가?
어, 오, 오!
개싸움 났네.
<laughs> 약간 저도 길거리 스타일이거든요. <laughs> 소정이 간다! 아!
아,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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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
아니 여러분들, 재원이가 그 조부볼 영상 찍다가 자전거 키를 잃어버렸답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사관절이거든요. 이거 진짜 안 잘리는 건데 이거를 톱으로 잘라야 돼요.
저는 이런 거 잘 잘라요. 학교에서 이걸 하나 줘요. 철을. 이거 반에 잘라요.
왜?
몰라요. 그냥 깎으래요.
<laughs>
이걸 왜요 하니까 아니 그냥 깎아야 수행평가야. 네.
야, 나와. 내가 보여줄게.
오케이 오케이.
오, 오, 오. 오, 잘하는데.
이런 여자 어떻습니까?
오!
와, 태양이가 정말 좋아하겠다.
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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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 다 잘랐어, 다 잘랐어.
안 되는데?
<laughs> 아, 소정이가 과연? 우와!
안 된다니까?
야! 오!
어!
<laughs>
아 이제 자전거를 탈 수 있겠다.
자전거 며칠 못 탔어, 지금?
4일.
원래 언제 타는데, 자전거?
맨날 타요.
왜?
태권도 갈 때 타야죠. 걸어가기 힘들잖아요.
아.
아니 근처야 해. 걸어서 한 5분도 안 걸려.
아, 뭐야?
<laughs> 시현이 왔어?
에?
뭐야, 운동하고 왔어?
재원이 자물쇠 풀었어요?
아.
안장 여기 있어요?
안장이 왜 있어?
안장 자전거에 안 꽂혀 있잖아.
뭐야?
어?
<laughs> 뭐야? 재원이가 지금 이제 4일 만에 자전거를 잘랐잖아요? 그래가지고 드디어 탈 수 있게 됐는데 저희가 좀 이따가 몰래 안장을 빼놓을 겁니다. <laughs> 아이씨, 육각렌치가 필요한데? 여러분들, 제가 육각렌치가 사무실에 없어가지고 지금 건물주 아저씨께 빌렸습니다. 자, 들어가자.
어?
계속 뭔 소리가 했어 계속.
그니까.
아니, 나는 자물쇠 말하는 줄 알았지.
왜 내 거 쉽게 못 뺐던데? 이거 갖고 있더라?
어? 뭐야?
일단 가봐. 저거 맞나 한번.
진짜 없어?
이거 맞았어? 이거 맞아? 어! 뭐야?
뭐야, 어떻게 된 거야?
야, 이거 누가 빼가?
뭐야?
뭐야?
왜 가져가는 거지? 나는 옛날에 앞바퀴 없는 거 봤거든?
저는 그거 봤어요. 앞바퀴랑 그 건물이랑 면허잖아요.
어.
그럼 앞바퀴만 있고 이거 없어. 본체가.
맞아. 아, 개빡치네. 아, 어디 보자, 뭐 훔칠만한 거 없냐?
<laughs> 야, 유튜브 각이 갑자기 이렇게 나오네? 이거 뭐야?
두 개가 나왔는데요?
<laughs>
열 써진 그거 이거 없어졌어. 와, 두 개가 없어졌어.
어떻게 되는 거야?
아, 이거라도 빼야지 그냥.
<laughs>
재원.